그냥 궁금했어. 야, 이게 필름이 끊긴다는 느낌이 궁금하지 않아? 그래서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버킷리스트 중에 이게 있었어. 아, 수능 끝나면 나는 한번 필름을 좀 끊겨봐야겠다. 궁금하잖아, 무슨 느낌인지. 너무 궁금했어, 이게. 그래서 선생님이 정말 수능 끝나고, 수능 끝나자마자 친구 다섯이 모였어. 우리 한번 끊겨보자 하고. 근데 아니 소주를 한번 데이니까 소주를 못 먹겠는 거야. 몇 년을 못 먹었는데 그래서 맥주를 한번 취해보자. 이런 무식한 계획을 세웠어. 너희 절대 따라하면 안 돼. 맥주로 취하면 진짜 이거는 선생님 한 3일을 누워있었던 것 같아. 정말 개고생을 해. 맥주로 잘 안 취하는데 안 취하는 이유가 배가 불러서 못 먹어. 그러니까 애들끼리 1차를 갔다가 배부르니까 노래방 가서 막 노래 부르고 소리 지르고 뛰어놀고 배를 꺼뜨리고 또 2차를 가고 또 2차에서 배부르니까 또 당구 치고 뭐 아니면 그 야구 한번 치고 와서 또 마시고 그래서 5명이 각자 6000cc를 마셨어. 그러니까 엄청 마셨어. 엄청. 6000 이상 마셨던 것 같아. 그리고 5명이 맛이 간 거야. 취하더라고. 이렇게 많이 먹어서 취하긴 하더라고. 취했어. 약간. 그랬더니 그냥 동네방네 소리 지르고 뭐 고상분가하고 뭐 노래 부르고 뭐 쇼를 하다가 차가 끊긴 거야. 갈 데가 없어. 이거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냥 취해서 취한 김에 친구네 집에 쳐들어갔어. 5명 집이 아니야. <laughs> 그냥 거기 술집에 가장 가까운 집을 그래 가자. 한 명이 이거 그냥 갈까? 여기 바로 여기인데 아니, 갈까? 그러더니 가자 하고 가버린 거야. 그냥 갔더니 <laughs> 아니, 갔던 또 이유가 얘네 집이 엄청 좋아. 100평이야. 100평짜리 3층 저택이야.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가장 부자 동네였거든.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때 한두 번 놀러 갔어. 되게 좋아. 뭐 놀 것도 되게 많고 뭐 아무튼 저기 되게 좋아. 그래서 쳐들어갔어. 가가지고 막 누른 거야. 진병원 나와라 그러고 막 저러시고 <laughs> 나와라 그러고서 그냥 쳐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아줌마가 난리가 났지. 애들이 자기 아들도 안 마셨는데 친구라고 와가지고 다섯 놈이 취해갖고 와가지고 되게 어이없을 거야. 그지? 그래서 애들 눕혀놨어. 아줌마가 눕혀놨어. 눕혀놓고 여기다 세수대야를 놨어. 진짜 <laughs> 5명이 자다가 토하고 이거를 다 얼마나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철이 없어. 그지 않아? 그러니까 이 아줌마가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한 번이 힘들지 그 다음부터 이 근처에 술 마시면 꼭 쳐들어가는 거야. 이 집에. 그러니까 이 아줌마 그러는 거야. 이놈의 새끼들 맨날 올 때마다 이놈의 새끼들 너희 꼭 나중에 성공해서 꼭 와서 좀 보답 좀 해라라고 하셨는데 아직까지 안 갔어? 너무 죄송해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추태를 부렸단 말이야. 한참 이러다가. 아니 이러다가 진짜 이거를 해도 그래도 이게 그냥 취한다 뿐이지 필름이 안 끊기는 거야. 이게 사람마다 다르더라고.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어서 대학교 올라가서 대학교 1학년 때 이때는 뭐 했냐면 술은 맛이 없어. 맛을 모르겠어. 그냥 나는 필름만 끊기고 싶어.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급하게 먹기 시작했어. 그러니까 배틀을 뜨는 거야. 오늘은 그래 너랑 같이 하자 하고 둘이 배틀을 뜨는 거야. 친구 한 놈 잡아놓고 그래 우리 누가 더 먼저 맛이 가나? 해서 맥주잔에다가 소주를 부어. 이거를 원샷 계속 하는 거야. 원샷, 원샷, 원샷 하고 누가 한 명 쥐지 칠 때까지 먹이는 거야 서로. 그날도 여러 명이 모였어. 친구들이 오랜만에 여러 명 모여가지고 한 명 또 붙잡고 둘이서 그래 우리 한번 누가 먼저 죽나 하고 둘이 열심히 마셨어. 열심히. 1차 때 둘이 이미 맛이 갔어. 1차 끝나니까 맛이 갔어. 애들이 2차를 간대. 노래방을 갔어 애들이. 노래방을 가는데 선생님이랑 이 친구는 맛이 간 거지. 그러니까 두 명이 옆에 부축을 하고 끌고 간 거야. 얘가 먼저 들어갔고 선생님이 뒤에 따라가는데 지나가다 보니까 펀치기가 보여. 갑자기 이 술 취한 김에 갑자기 야 우리 저거 하고 가자. 내가 그런 거야? 빨리 돈 좀 넣어보라고 빨리 우리 한번 하고 가자. 그랬더니 애들이 돈을 넣었어. 내가 먼저 찰게 하고 선생님이 또 <laughs> 축구를 좋아하니까 또 손으로 안 치고 발로 여기를 친다고 뒤에서 막 달려와서 얘를 뻥 찬 게 이 모서리를 정확하게 빡소리 나게 찬 거야. 아니 진짜 빡소리가 났어. 그리고 나는 술 취하니까 아픈지 모르지만 쪽팔려서 들어 누웠고 애들은 웃겨서 들어 누운 거야. 웃겨 죽겠다고 쟤 뭐 하냐고 막 쇼를 한다고 막 들어 누운 거야. 근데 또 어이가 없던 게 바로 옆에 또 하나의 기가 있었는데 옆에 어떤 세 명이 펀치를 치고 있었는데 자기들 보고 웃은 줄 안 거야. 자기들 점수가 안 나왔다고 웃은 줄 착각을 한 거야. 아니 셋 다 맛이 간 거야. 여기도 맛이 간 거야. 그러니까 아니 우리는 우리끼리 웃겨 죽겠다고 막 깨게 되고 들어놓았는데 지네들은 갑자기 기분이 나빠진 거야. 점수가 안 나왔나 보지? 나는 그러니까 우리는 나는 발 아파 뭔가 발이 아픈 것 같고 또 그래서 또 들쳤고 애들이 가는데 갑자기 뒤에서 멱살을 잡은 거야. 너 일로 와봐가 된 거야. 아니 우린 영문도 몰랐지. 갑자기 그냥 지나가는데 갑자기 잡으니까 너 일로 와봐. 서로 취하니까 대화가 안 돼. <laughs> 대화가 안 되고 그냥 잡으니까 우리는 뭐야 왜 해야 되는 거고 너희들 일로 와봐 이렇게 되는 거고 말이 안 통하니까 안 되겠어서 불러와가 된 거야. 애들 불러와. 애들 불러와가 된 거야.
여기 이 세 형이 2명을 불러왔어. 5명이 됐어. 이렇게. 근데 우리 야 애들 다 불러와. 그랬더니 애들이 우르르 내려왔어. 20명이었어. 아니 오랜만에 동창 모임이었단 말이야. 20명이 둘러싼 거야. 근데 이게 남자가 이게 한 번 멱살을 잡았는데 아 또 미안해하고 그냥 갈 수가 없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이 형들이 이놈들이 건방지게 하면서 멱살을 잡고 있던 한 명이 먼저 선빵을 날린 거야. 선빵을 날렸는데 뭐 열심히 밟혔지. 20명한테 열심히 밟혔지. 그게 또 문제가 우리 쪽에 피해가 없는 게 아니고 다 밟은 게 아니고 몇 명은 또 말리고 몇 명 밟고 막 이랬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싸워본 사람이 싸운다고 진짜 우리도 피해가 텄던 게 처음에 맞은 애는 여기 구멍이 뚫렸어. 세게 맞으면 이게 잘못 맞으면 이빨 때문에 구멍이 뻥 뚫려. 여기 뻥 뚫렸어. 그래서 한참 고생했거든. 한 명 그 때문에 고생하고 그 또 한 명이 되게 웃겨. 또 한 명은 뒤에서 뒤통수를 계속 때리다가 부러졌어. <laughs> 야 이게 진짜 싸워본 사람이 싸운다고 이거 잘못 이게 힘을 딱 주고 때려야 되는데 이게 때리다가 잘못 맞은 거야. 뒤통수를 때린 거야. 계속 때리다가 <laughs> 다음날에 깁스를 하고 왔어. <laughs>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깁스를 하고 왔어. 나는 싸워서 깁스한 게 아니라 이거 때문에. <laughs> 아니 뼈에 금이 갔어. 잘못 때려가지고. 아니 그러고서 경찰서에 끌려갔지 다. 그러니까 주변 주민들이 신고하고 난리, 패싸움 났다고 난리 나가지고 끌려갔어 경찰서에. 근데 알고 봤더니 다 이제 서울대생들이고 선배였던 거야. 선배였고 그러니까 이제 그냥 야 잘하고 그냥 훈방 조치하고 그냥 그리고 갔어. 잘 그래도 잘 마무리되고 갔는데 다음날 선생님 목발 짚고 나타났어. <laughs> 학교에 목발 짚고 갔더니 아니 학교에 갔더니 선배가 후배들 둘이랑 막 얘기를 하고 있어. 야 어제 학교 앞에 난리가 났대더라. 막 선배가 막 얘기하고 있어. 야, 난리가 났는데 소문이 이렇게 난 거야? 내가 앉아서 들어보니까 우리 얘기야. <laughs> 우리 얘기가 아, 학교 서울대 입구역에서 패싸움이 났는데 복학생 5명을 올해 들어온 신입생들이 20명이 다구를 놨대더라. 그리고 <laughs> 이 5명 선배들이 너무 열받아서 지금 찾아다니고 있더라. 한 달을 숨어 지냈어. 한 달을. <laughs> 걸릴까봐 숨어 지냈어. 그러니까 이러면 안 돼. 그지? 적당히 마셔? 뭐든 적당히 좀 해. 고등학교 때 마시지 말고. 그리고 아빠한테 배우고 이 대학교 가서 적당히 마셔. 이게. 선생님이 그래서 진짜 이때 아무리 이렇게 마셔도 토를 하고 취하질 않아서 한참 이렇게 마셨거든. 한참을. 맨날 술만 마시면 술만 마시면 그냥 그래 누가 죽나 하고 막 죽나 하고 하다가 위경련이 왔어. 대학교 2학년 때 위경련이었어. 위경련 와본 사람은 알아. 진짜 죽어 그냥. 위가 꼬여. 꼬이는 거야 계속. 꼬이니까는 막 그냥 쓰러졌어. 쓰러져서 그러니까 술 마신 다음 날이었어. 일어났는데 위가 꼬이는 거야. 그냥 응급실에 실려갔어. 실려가고 입원을 하고 위 세척을 해.
위세척도 해본 사람은 알아? 할 게 못 돼. 지금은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뭐였냐면, 아니 진짜 너무 굴욕적인 게 여기에 밑에 구멍이 뚫려 있어. 내가 이렇게 앉아. 이러고 앉아. <laughs> 여기 또 간호사, 이게 뭐야, 이 복장도 웃긴 복장이야. 여기 뒤가 뚫려 있어. 엉덩이가. <laughs> 그것도 제발 좀, 아니, 왜, 아니, 이런 건 좀 남자 간호사가 하지. 여자 간호사가 들어와서 밑에다가 호스를 집어넣어. 호스를 막 집어넣어. 야, 계속 들어가, 호스가. <laughs> 너무 더러운 얘기인가? 호스가 계속 들어가. 그러면서 또 그러는 거야. 나는 정말 너무 쪽팔리고 굴욕적인데 옆에서 그러는 거야. 힘주지 마세요. 힘주면 똥 나옵니다. <laughs> 힘주면 똥 나온다고? 힘주지 말라고? 이거를 계속 밀어놓고 이 세척을 하는 거야. 막 빨아들이는 거야, 막. 이럴 수 있어. 그 뒤로 선생님이 술을 안 마신 거야. 그 뒤로. 그러니까 <laughs> 위가 망가질 수 있어? 적당히 마시라고? 너무 더러운 얘기했다. 빨리 보자. <laughs> 더러운 얘기했다.